잼마 가자! 가자! 안녕하십니까, 잼의 게임티비입니다. 어, 오늘 제가 일단 <laughs> 일어나는 이유는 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이 티를 입고 한번 방송을 <laughs> 하기 위해서 제가 일어났습니다. 앉으면 이게 안 보이, 안 보여가지고 그래서 한번 일어났어요. 그건 그렇고 오늘 제가 핵 인싸 아이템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핵 인싸 아이템이 뭐냐? 요놈입니다. 요놈이 무엇이냐? 처갓집 양념통닭 처돌이입니다. 처돌이. 처돌이 인형. 처돌이 인형이 요번에 더 화이트 슈프림 치킨 프로모션으로 치킨을 사면은 요놈을 줍니다. 허나 요즘은 워낙 이게 인기가 많아서 품절 현상까지 일어나 있죠. 치킨은 남아도는데 지금 요놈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들이 많죠. 처돌이 인형을 샀는데 치킨을 공짜로 주더라. <laughs> 저도 그랬습니다. 처돌이 인형 사러 갔습니다. 처돌이 인형을 만 구천 원에 사니까 치킨 한 마리를 공짜로 주더라고요. <laughs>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렇다면 이 처돌이 인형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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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잔. 이 처돌이 인형 한번 가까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뒷모습, 옆모습, 짠짠짠. 귀엽죠? 이쁘죠? <laughs> 요거 하나 사려고 처갓집 양념통닭 네 군데에 전화했습니다. 처돌이 인형 있냐고. 어, 여보세요? 혹시 여기 처돌이 인형 남아있습니까? 없다 하면 끊어버려. 처돌이 인형 있습니까? 아, 그게 없는데. 그럼 끊어요. <laughs> 자, 그 중에 네 번째 전화 있는 곳에서 이 처돌이 인형이 있어서 또 집이랑 먼 곳에 있었어요. 차 타고 갔어요. 차 타고 직접 가지러 갈 테니까, 처돌이 데리러 갈 테니까 어, 치킨 같이 준비해놔라 해가지고 <laughs> 차 타고 일부러 받으러 갔습니다. 거기까지. 요놈이 나왔는지 하루 만에 품절이 다 됐다고 합니다. 뭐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처돌이. 자, 이 처돌이는 치킨집에서는 어, 맛은 처돌았지만 처돌이는 처돌지 않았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제 거 같은 경우는 비행기를 타는 듯한 모자를 쓰고 있죠. 이 모자 외에 요리사 모자 쓰고 있는 거, 모자가 없고 빨간색 옷, 초록색 옷, 보라색 옷, 노란색 옷인 겁니다. 뭐 하여튼 여러가지 처돌이 버전이 있다고 해요. 복불복입니다. 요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인싸 될 수 있습니다. 인싸. 요즘 가장 핫한 인형입니다. 핵 인싸 아이템. 자, 그렇다면 제가 이 인형을 들고 너는 게임이나 올려라, 뭐 갑자기 인싸 아이템이니 뭐니 이상한 닭 인형을 하나 들고 이리 왔냐. 올릴 거야. 올리면 되잖아 임마. 올릴 거예요. 영상 올릴 겁니다. 게임 영상 올릴 겁니다. 무슨 영상이냐? 닭을 주제로 한 게임 영상을 하나 올릴 겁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 거고요. 좀 어이가 없죠? 어이가 없어도 <laughs> 닭에 대한 게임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laughs> 아, 어이없어.